이번 시간에는 벼화자입니다. 벼화자를 포함하는 모양자 한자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벼화입니다. 삐친 별이죠. 나무목입니다. 나무인 것처럼 쉽게 삐치는 것은 아주 연약한 벼란 얘기입니다. 벼화자가 되겠습니다. 화할화자죠. 벼화입니다. 입구죠. 벼가 입속에 들어감으로써, 그러니까 식량난이 해결됨으로써 또는 배고픔을 해결해야만이 어떻게 됩니까? 화해진다는 얘기죠. 배가 상당히 고프거나 여러 끼니를 굶게 되면은 분위기가 화해질 수가 없겠죠. 건강상 또 식후경이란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벼가 입구 사람의 입에 들어갔을 때에 화하다, 분위기가 좋아진다는 얘기죠. 배고픈 상태에서는 여러 끼니를 굶은 상태에서는 분위기가 좋은 상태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화할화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빼어날 숫자입니다. 벼화입니다. 벼화. 그 다음 아래 부분이 곧 내죠. 곧 이에, 곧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곧바로. 벼는 곧바로 뭡니까? 빼어나다라고 하니까 조금 풀이가 잘 안 되는데 이때는 자라다라고 풀이하면 쉽습니다. 벼는 곧 바로 성장한다, 자란다, 벼가 잘 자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라날 수, 빼어날 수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빼어나다라고 풀이를 하려 그러면은 벼는 곧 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식물에 비해서 잘 큰다라고 하면 됩니다. 특출하다, 특출하다, 빼어나다 같은 말이죠. 그래서 빼어날 수, 특출할 수, 자랄 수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로울 이자입니다. 벼화죠. 선칼도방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칼도는 이렇게 적죠. 방으로 쓰일 때는 이 칼도가 아니고 이렇게 뚫을 곤 두 개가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벼도 칼을 이용해서 베어야만 활용 가치가 있다는 얘기죠. 서 있는 벼는 활용 가치가 없다는 뜻은 아니지만 아직 우리가 직접 이로움을 주려고 그러면은 수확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로울 이자입니다. 벼는 칼을 이용해서 수확을 하여야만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이로움을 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롤리 되겠습니다. 네 번째, 가을 추자입니다. 벼화, 불하죠. 벼가 불에 타고 있다. 조금 이상하지만 벼가 늦가을에 되면 추수를 하고 난 후에 일부의 벼를 벼 이삭이 볏짚이죠. 볏짚을 불을 태우게 됩니다. 그냥 놔두게 되면 병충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볏짚을 태운다는 거죠. 그래서 볏짚을 태우는 계절은 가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을 숫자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곡식곡입니다. 다소 복잡한 글자로 보입니다. 자, 선비사, 덮을맥이죠. 하나일, 벼화, 몽둥이수 또는 칠수도 됩니다. 치다. 자, 선비는 덮여져 있는 한 톨의 벼라도 몽둥이로 쳐서 곡식을 수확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선비라고 하는 것은 어진선비를 말하겠죠. 조금 전에 설명했다시피 과거에는 이 한자어가 만들어질 당시에는 굶어서 죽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북한의 몇 년도입니까? 연도는 별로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그 기아로 해서 100만 명 이상이 굶어 죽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죠. 가장 최근의 얘기입니다. 그것도. 그러면은 몇백 년 전에는 뭐 말할 필요가 없었겠죠. 그래서 훌륭한 선비 또는 어진 선비라고 한다면은 덮여져 있는 한 톨의 벼라도 몽둥이로 쳐서 구든다는 거죠. 논에 심어져 있는 벼를 그냥 내버리지는 않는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곡식곡입니다. 그렇게 풀이하면은 정확하게 기억 저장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탈성자입니다. 벼화죠. 벼화입니다. 벼화자를 쓰게 되고 빼게 되면 남는 게 뭡니까? 북녘북 또는 달아날 배죠. 배도 되죠. 그래서 벼를 북쪽에 태워서 실어서 보낸다는 얘기입니다. 탈성, 보낼성이 되겠습니다. 기가 차게 맞죠? 우리가 대북 지원 쌀을 굉장히 많이 보냈습니다. 곡식을 대북 지원을 차원에서 굉장히 북으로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보낼성, 탈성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과목과. 이때는 과정과로 설명하는 것이 편합니다. 벼화입니다. 말두자죠. 벼를 말에 한 말 두 말 할 때 말입니다. 벼를 말에 한 대 두 대 헤아릴 때는 여러 과정을 거친다는 얘기입니다. 벼를 심어서 수확하여 탈곡해서 가마니에 넣기 위해서 헤아릴 때는 여러 과정을 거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과정과, 과정, 과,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는 것은 또 과목으로 만든다는 거죠. 수학적 측면, 과학적 측면, 생물학적 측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과정과 과목과 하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사사로울 사자입니다. 벼화죠. 나 사자입니다. 지금 얘기는 아니고요. 과거에 100년 전만 하더라도 벼가 항상 부족했죠. 벼를 심는 것은 판매를 목적으로 심은 것이 아니고 뭡니까? 내 자신을 위해서 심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사로울 사자가 되겠습니다. 한자는 사사로울 사자입니다. 지금은 이익을 목적으로 심기도 하겠지만 과거에는 뭡니까? 전부 다 자급자족이죠. 자급자족입니다. 자급자족. 그래서 벼를 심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해서 심었기 때문에, 내 가족을 위해서 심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것이다. 사사로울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벼화. 마늘 다자죠. 벼가 많이 쌓이게 되면 적정한 장소로 옮겨야 되겠죠. 그래서 옮길 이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벼화 입구입니다. 벼가 입속에 들어가야만이 화한 분위기가 된다. 좋은 분위기가 된다는 얘기죠. 배고픈 상황에서는 아무런 어떤 설명이라도 귀담아 들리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빼어날 수입니다. 벼화, 곧내. 벼는 다른 식물에 비해서 곧 자란다, 잘 자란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랄 수, 빼어날 수, 특별하게 잘 자라난다, 특별할 수, 빼어날 수. 세 번째, 이로울 이자입니다. 벼화의 선 칼도방이죠. 벼가 칼을 이용해서 수확하기 이전까지는 우리에게 직접적인 이익을 주지는, 이로움을 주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즉 벼를 수확해야만이 어떻게 우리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로울 이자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가을 추자죠. 벼가 불에 태운다. 조금 이상하지만 늦가을이 되면 수확이 끝나고 난 후에 볏짚, 벼를 타곡한 이후 볏짚을 일부 불에 태우게 됩니다. 병충해 예방 차원이죠. 그 계절이 가을이라는 얘기입니다. 해서 가을 추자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조금 복잡한 얘기, 복잡한 한자어죠. 선비사자입니다. 덮을미역, 하나일, 몽둥이수, 칠수입니다. 선비는 덮여져 있는 하나의 벼라도, 한 톨의 벼라도 몽둥이로 쳐서 곡식을 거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래서 힘들게 수확한 곡식을 헛되이 사용하지는 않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진선비겠죠. 자기는 뭡니까? 수확해서 충분한 양식이 되겠지만 일반 백성을 생각하면 한 톨의 벼라도 그냥 헛되이 버릴 수는 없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곡식곡이죠. 그 다음 여섯 번째, 탈성입니다. 북녘북이죠. 벼화입니다. 벼를 북쪽으로 인도적인 차원에서 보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태워서 보낸다, 실어서 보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탈성, 보낼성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벼화입니다. 말두자죠. 벼를 한 말, 두 말 이렇게 헤아릴 때는 수확한 이유가 되겠죠. 수확되기 그 이전에는 여러 과정을 거친다는 거죠. 벽실을 뿌리고 벼를 심고 농약을 치고 제초제를 사용하고 뭐 또 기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수많은 과정을 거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정과 과목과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사사로울 사자입니다. 벼화 나사자죠. 벼는 내 자신을 위해서 뭡니까? 키운다는 얘기죠. 과거에는 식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벼를 키워서 판매 목적으로 시작한 것은 아니라는 얘기죠. 한자어는 수백 년 전에 만들어졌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옮길 이자입니다. 벼화 마늘 다죠. 벼를 베어서 숫자가 많아지니까 우리가 적정한 장소로 옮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옮길 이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벼화가 이번 시간에는 성씨 또는 뿌리씨와 연관되어지는 모양 한자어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백성민입니다. 덮을 먹이죠. 요 윗부분이 덮을 먹이입니다. 그 다음 남은 것이 뿌리씨, 성씨씨죠. 그래서 성씨를 덮으면 성씨를 모은다는 뜻이겠죠. 김씨, 박씨, 이씨를 전부 다 모으게 되면은 뭐가 된다는 거죠? 백성이 된다는 거죠. 백성은 이씨, 김씨, 최씨, 박씨들이 모여서 백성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잘면자입니다. 잠을 잔다는 얘기겠죠. 백성민입니다. 백성민, 눈먹이죠. 백성이 눈을 감으면 잠을 잘 잔다는 얘기입니다. 수면 중, 수면이죠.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과거에는 의식주죠. 의식주, 옷 입고 먹고 집 입고 모든 게 해결됐습니다. 기타 여러 가지가 필요치 않았다는 얘기죠. 항상 식량이 부족을 했으니까요. 의식주만 해결이 되면 모든 것이 해결되던 시절이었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처럼 여러 가지의 종류들이 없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단순했다. 먹고 입고 잠잘 수만 있다면은 그것이 하나의 행복이었다. 지금으로 봐서는 이해가 잘 안 가지만 그 다음 잘면자죠. 그 다음 3번 낮을 저자입니다. 사람인 변이죠. 사람인 변. 사람인은 이렇게 쓰죠. 변으로 왔을 때는 이 빨간 글자가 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놓여지는 거죠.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인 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성씨씨 밑에 한일이 들어갑니다. 밑저 근본조입니다. 사람보다 밑에 있으니까 낮다는 뜻이죠. 그래서 낮을 저자가 됩니다. 저가 공급. 네 번째 여자 여자죠. 저물혼입니다. 그래서 저물혼, 어두울 혼이죠. 어둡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늦은 시간을 말하죠. 그래서 여자가 늦다라고 하는 것은 나이가 많다는 거죠. 여자가 나이가 많으면 혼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혼인할 혼자가 되겠습니다. 여자가 늦게 되면, 나이가 많게 되면 혼인을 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혼인할 혼. 약혼, 결혼이죠. 다섯 번째, 밑저입니다. 밑저. 집음입니다. 집음. 빨간 글씨가 집음이죠. 집에 뭡니까? 아래에 있다는 거죠. 집의 근본은 뭡니까? 밑이란 얘기입니다. 주춧돌이라는 얘기죠. 주춧돌. 여기서는 주춧돌이죠. 기둥을 세우는 가장 기초적인 걸 주춧돌이라고 하죠. 해저, 해저, 바다의 아랫부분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 저물혼자입니다. 뿌리시죠. 해일입니다. 해가 밑에 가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해가 서산에 저물어 넘어갔으니까 주위 환경이 어두워진다는 얘기입니다. 해서 어두울 혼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종이 지자입니다. 실사변이죠. 실사변입니다. 그 다음 뿌리 시자죠. 실의 뿌리도 종이란 얘기죠. 종이가 보면, 한지가 보면 실이 이렇게 사람의 핏줄처럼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종이 지자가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막을 저자입니다. 손수변이죠. 손수변입니다. 손이 아래로 가서 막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막을 저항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임금왕이죠. 백성민입니다. 여기서는 임금왕이 단독으로 쓰일 때는 임금왕이지만 단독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임금왕입니다. 근데 이게 좌측에 오니까 변이죠. 변으로 사용될 때는 구슬옥으로 쓰이는 겁니다. 이 점이 지금 생략된 겁니다. 있다고 보면 됩니다. 보이지 않지만 점이 찍혀 있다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슬옥이죠. 백성민입니다. 백성들은 구슬을 만들 때 그 원료를 옥도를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